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식물이지만 그 효능이 정말 대단한 뽕잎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뽕잎은 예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오늘은 뽕잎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뽕나무는 고대 중국에서 기원전 2700년경부터 재배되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때부터 뽕잎은 누에를 기르는 데 사용되었고 그 결과로 비단이 생산되었습니다. 그래서 뽕나무와 뽕잎은 비단 생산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중국의 비단길 실크로드는 이러한 배경에서 유래된 것이죠. 또한 뽕잎은 동양의 전통의학에서 중요한 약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조선시대의 동의보감에서도 뽕잎을 다양한 질병 치료에 사용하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어요. 특히 뽕잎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마셨습니다. 서양에서도 뽕나무와 그 열매인 오디는 건강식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유럽 중세시대에는 뽕잎이 다양한 약초의 재료로 사용되었으며 19세기에는 뽕잎이 포함된 다양한 요리법과 음료가 소개되기도 했어요. 뽕잎의 효능. 첫 번째, 혈당 조절. 뽕잎에는 데옥시노지리마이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어서 당뇨병 환자들에게 특히 유익해요. 두 번째, 항산화 효과. 뽕잎에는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이 물질들은 우리 몸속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줘요. 항산화 효과는 노화를 늦추고 각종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 관리. 뽕잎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는 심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 뽕잎에는 비타민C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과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감기나 독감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피부 건강. 뽕잎 추출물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톤을 밝게 하며 여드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또한 뽕잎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소화 건강. 뽕잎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 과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섬유질은 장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일곱 번째, 혈압조절. 뽕잎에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 환자들에게 특히 유익할 수 있어요. 여덟 번째, 체중관리. 뽕잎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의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는 체중 감량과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뼈 건강. 뽕잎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해 뼈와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뽕잎 섭취 시 주의사항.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다 섭취는 좋지 않아요. 뽕잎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소화장애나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처음 뽕잎을 섭취할 때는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해야 해요. 특히 뽕잎에 민감한 분들은 조금씩 섭취해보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현재 약을 복용 중이라면 뽕잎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뽕잎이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임산부와 수유부는 뽕잎 섭취에 대해 주의가 필요해요. 뽕잎에 있는 성분이 태아나 신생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아요. 오늘은 뽕잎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